오늘은 이거 할 건데 저쪽 뒤에 지금 멧돼지가 파놨거든. 저 삽 있는 자리에 저기서 목욕을 하는가 봐. 여기서 흙을 파가지고 봉분을 복토를 하자. 쉬워. 이 분 중간에를 옆으로 좀 깨야 돼. 깨고 계속 밟으면서 다지면서 올리는 거지. 그래 안 어려워. 여기는 증조부. 지금 이쪽에 완전 함몰됐잖아. 이렇게. 대건, 대규 5분. 맞나? 맞는 거. 홍렬, 자식, 홍렬, 두성, 손주, 대건, 대규. 큰아버지가 대건이거든. 우리 아버지가 둘째고. 영달. 아이고. 나한테는 증조부. 아, 해보자 한번. 아, 지금 까고 있는데 이거 보이죠, 일단. 요런 거는 이끼 이쁘잖아. 요거는 그대로 살려서 요렇게 나중에 다시 덮어주게. 요렇게 덮파가, 오, 잘 덮어야 됐다. 요렇게. 다 까간다. 요래서 흙을 요렇게 복토할 거야. 그러고 밟아줄 거지. 이끼는 그대로 파가지고 나중에 위에 덮어줄 거야. 아, 피난다. 와, 다 했다. 와, 이번에 좀 잘했는데. 이거 봐봐. 와, 봉분 크기도. 와, 밑에서 한번 봐야 되겠다. 이게 밑에서 봐야 되거든, 항상. 오, 저거 어제 한 거. 이 봉분이 이렇게 아래에서 보여야 돼. 보인다, 보인다. 저 뒤에서, 저 밑에 도로에서 보면 봉분이 이렇게 다 보이거든. 여기까지 다 보여야 돼. 와, 와, 이번에 진짜 잘했다. 데코레이션 해야지. 아, 플레이팅, 플레이팅. 잔디 플레이팅. 여기 이끼 플레이팅. <laughs> 아, 절 한번 하고 갈까? 우리 영달 할아버지. 홍렬, 두성, 대건,